뉴젠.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잼잼잼잼 짝짝꿍 하나님을 찬양해. 도이 도이 예쁘게 하나님을 찬양해.
엄마 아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 콩콩콩콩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해.
쫑긋쫑긋 귀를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보자. 말랑말랑 나의 마음은 벌써 행복해졌어요. 알록달록 놀라운 세상 하나님 창조하셨어요. 동글동글 나의 마음도 주님 만져주셨어요. 오늘 나는 순종하며 예배하며 새롭게 되리라. 쫑긋쫑긋 귀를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보자. 말랑말랑 나의 마음은 벌써 행복해졌어요. 오늘 나는 순종하며 예배하며 새롭게 되리라. 오늘 나는 순종하며 예배하며 새롭게 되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분, 너와 나를 작품으로 만드신 분, 나의 작은 기도 소리 들으시는 분, 그분은 아빠 하나님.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분, 너와 나를 작품으로 만드신 분, 나의 작은 기도 소리 들으시는 분, 그분은 아빠 하나님. 아름다운 이 세상을 만드신 분, 너와 나를 작품으로 만드신 분, 나의 작은 기도 소리 들으시는 분, 그분은 아빠 하나님. 그분은 아빠 하나님.
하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 맘에 오셔서 나를 꼭 안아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내 기도 들어주세요. 이 시간 이곳에 오셔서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쁜 영아부 친구들이 오늘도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나왔어요. 예물도 갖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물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많이 덥죠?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도 예쁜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출발! 빵빵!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에스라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도록 할 것이다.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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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을 떠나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바벨론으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도록 할 것이다 말씀하신 약속을 기억하셨어요.
하나님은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페르시아 왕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많은 물건을 내주었어요. 페르시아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으로 모두 돌아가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번쩍번쩍 은과 금을 주었어요. 쓱싹 쓱싹 성전을 지을 나무도 주었어요. 뭐 짐을 싣고 나를 수 있도록 소와 양과 낙타도 주었어요. 달그락달그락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져온 그릇도 돌려주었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집을 다시 짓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와, 번쩍번쩍 이 물건들을 모두 가지고 하나님의 집을 다시 지어요. 뚝딱뚝딱 뚝딱뚝딱 이 물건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집을 다시 지어요. 하나님의 집을 다시 짓는다고 생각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좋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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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랄랄랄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와, 드디어 고향에 도착했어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감사를 드렸어요. 모두 모두 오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짓기 위해 사람들을 불렀어요. 영차, 영차, 저도 함께 도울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옮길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지을 준비를 했어요. 톡톡톡, 톡톡톡 땅을 다듬었어요. 조심조심 처음 돌을 두었어요. 빰빠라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크게 소리쳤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다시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기뻐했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와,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집 성전을 뚝딱뚝딱 뚝딱뚝딱 지을 수 있게 도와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아멘, 아멘. 영아부 친구들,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드려요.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잊어버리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한 모든 약속도 기억해 주시는 줄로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그리고 가정 안에 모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꼭꼭 붙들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고 하나님 앞으로 달려나아가는 우리 예쁜 영아부 친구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가야, 아가야, 너는 커서 무엇이 될래?
저는요 하나님 나라 기둥 될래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기둥이 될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라야 하죠.
아가야, 아가야, 너는 커서 무엇이 될래?
저는요 하나님 교회 일꾼 될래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일꾼이 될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커가야 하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일꾼이 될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커가야 하죠.